교수님은 제 답변을 말씀드리면, 교수님이 하신 답변을 먼저 말씀드리면 경제 전망은 숫자라고 말씀하시죠.
네. 예, 맞아요.
네, 그렇죠. 그 그걸 강조하시고 예를 들어서 경제 성장률이 우리나라가 뭐 이 퍼센트다 그러면 내년 이 점 오 퍼센트야.
굉장히 강조했어요. 음. 네.
사실 이걸 맞추는 게 숫자라고 생각하죠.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거는 관점에, 그러니까 어, 이게 예측이 예측의 필요성, 그러니까 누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죠.
네네. 예. 음.
교수님이 교수님 전망을 예측하고 하고 필요한 사람들은 그래서 그게 학자일 수도 있고 기자일 수도 있고 업체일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그 숫자를 엑셀에 기입해서 어, 전망을 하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실적 전망도 해야 되고 환율 전망 넣어갖고 우리나라 기업이 어떻게 해야 돼, 그런 일들을 하고 계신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근데 전 그, 그런 일을 안 해요.
예.
그러니까 저는 숫자보다도 방향성이 중요한 겁니다.
그 숫자로 말씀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숫자로 분석해서 방향성을 얘기한다고요.
예. 네. 아, 예.
그러니까 교수님은 숫자로 분석해서 숫자를 얘기하잖아.
좋습니다.
전 숫자를 얘기해서 방향성을 얘기한다고요.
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쉽게 말해서 전 주식을 분석하는데 살 거냐 말 거냐예요.
어. 예. 그것만 결정한다.
예.
음.
그리고 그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목표 주가를 선정하면 그럼 이게 목표 주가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러면은 이게 오를 거냐 말 거냐, 사실 이게 더 중요한 거죠.
음. 네.
그게 제 입장에서 중요한 게 아니고 보는 사람들이 그걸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고요.
음. 네네.
그러니까 이거예요. 지금 교수님의 전망의 소비자들은 숫자가 중요한 소비자들이에요.
음. 음.
그렇죠?
네.
근데 애널리스트나 제 전망의 소비자들은 방향성의 소비자들이에요.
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전망은 숫자를 통해서 분석하지만 숫자를 예측하지 않아요.
음.
거기에 방점이 찍히지 않아요.
네.
방향성이 더 중요한 거예요. 주식시장이 오를 거냐 말 거냐.
그렇죠.
그게 주식시장이 삼천이 갈 거냐 삼천백 갈 거냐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좋습니다.
네.
아, 말씀 너무 좋고요.
네.
저는 이제 살짝 여쭤봤었던 여쭤보고 답변 드리려고 했었던 게 뭐냐면 어, 경제 전망이라는 그 단어가 아, 올해 지디피가 얼마고 내년 지디피가 어느 정도 될 테니까 경제 성장률은 이, 이 정도 돼.
어, 어. <laughs> 어. 음. 음, 음. 음.
숫자를 제시하는 게 이제 경제 전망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근데 얼마 전에도 그 경제 전망, 저도 뭐 십여 년 넘게 어, 경제 전망을 필드에서 해온 사람으로서 같이 해왔던 그 오비 모임 같은 걸 했었어요.
아, 예.
하면서 저녁을 먹으면서 어떤 얘기를 나눴냐면, 참 제가 소회를 얘기를 해요.
음. 음.
왜냐하면 지금도 경제 전망 하는 분들이에요.
음.
각 연구기관에서.
네네.
근데 이 소위 경제를 전망하는 전문가들끼리는 그 경제 전망치가 맞았냐 틀렸냐를 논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그 누구도 없어요.
네.
저도 살아가면서 없었어요.
음.
근데 너무 재밌게도 대중을 만나는 과정에서 그 경제 전망치가 맞았느냐 틀렸느냐 맨날, 맨날 틀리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좀 느꼈어요.
음. 음.
음, 누구는 매일 맞다, 누구는 매일 틀리다. 예를 들어서.
네네. 네네.
어, 근데 일단은 그렇게 비판적으로 얘기하는 그 대중들은 사실은 뭐라고 경제 전망했는지도 모르고 비판해요.
음 음.
이해가세요?
음.
경제 전망이라는 얘기, 예를 들어서 제가 이십오 년 경제 전망치를 지금 탈고를 거의 했어요.
네네.
책을.
네.
그럼 이십오 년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제시해놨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그 숫자를 모르고 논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뭘 비판했는지도 몰라요. 예를 들면 더 재밌는 게 심지어 이제 경제 쪽이 아닌 다른 전문가 한 교수님이 식사 자리에서 뭐라고 했냐면, 어, 삼성경제연구소는 매일 환율 전망 틀리잖아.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삼성경제연구소는 경제 전망 지금 안 합니다. 언제적 얘기세요?
오.
경제전망 보고서 마지막으로 낸 게 이천십삼 년입니다.
네. 네네.
홈페이지 가보세요.
어.
보고서 안 냅니다.
음.
첫 번째.
네. <laughs>
지금 십 년 넘게 안 냈습니다.
예.
근데 내는 줄 알고 비판하는 거예요. 첫 번째.
예예.
재밌죠?
예.
두 번째, 삼성경제연구소는 환율을 전망하지 않습니다.
어.
경제연구원에서는 환율을 전망하지 않아요.
예.
환율 전망치를 제시하지 않아요.
음.
금융기관들이 제시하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실제 그 삼성경제연구소에서 경제전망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면서 비판하는 거. 비판을 위한 비판인 거예요. 맨날 틀린다.
그쵸. 그쵸.
날씨도 다 틀리지 않느냐, 기상청.
음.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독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전망을 듣지 마셔라.
음음음음. 음. 음.
전문가들도 전망치가 맞았냐 틀렸냐를 논하는 게 아니라 그게 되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우리 연구원들이 다 뭐라고 하냐면, 그렇게 전망하고 있는 근거가 이렇고 전제가 이러니 전제가 이런 식으로 바뀌고 그 근거가 또 다른 근거가 들어서면 얼마든지 수정되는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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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근거를 들으시고 근거를 여러 각도로 근거를 들으셔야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눈을 갖고 갖게 되시는 것이다.
그럼요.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저는 오히려 저랑 다른 생각을 갖고 계신, 다른 근거를 갖고 계신, 제가 보지 못하는 다른 면을 보시는 그런 전문가들과 대담을 나누는 걸 오히려 좋아해요.
음. 음. 음.
그래야 여러분들이 더 많이 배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래서 경제전망 숫자 뭐 이런 말씀을 어, 드렸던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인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그동안 논의를 좀 해온 부분도 있잖아요.
네.
왜냐하면 이게 결국엔 이코노미스트하고 애널리스트의 차이인데, 그러니까 저희는 일종의 시장의 행동을 일단은 기반으로 놓고, 그러니까 시장을 분석하고, 그죠?
네. 네. 예. 예.
할 거냐 말 거냐, 사실 이거거든요.
그렇죠. 예. 예.
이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는 경제학자들이나 아니면 이제 교수님이 하시는 일은 어쨌든 그 전망 자체가 의미가 있거든, 있다고 생각해요.
음. 네.
그러니까 뭐냐면 일종의 backbone인 거지.
네네. 네네네.
예, 그래서 경제 전망 자체가 그런 의미가 있는 거지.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막 맞췄냐 틀리냐 이거보다도 그래서 근거가 훨씬 더 중요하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는 그, 그래서 틀리면 비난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왜냐하면 결과가 더 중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러니까 전 이코노미스트들이 경제 전망하는 거를 틀렸다고 비난하는 건 그거는 경제학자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해요.
예. 예.
심지어 경제학자끼리 모여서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아니 그 케인즈보다 훌륭한 사람 없으셨죠?
음. 네.
예?
예.
케인즈가 이런 말을 합니다. 상황이 바뀌면 나도 의견을 바꾼다.
네.
어? 그런 말 하잖아요.
그 그럼요. 예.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래서 경제 전망이라는 건 말씀하신 것처럼 근거와 변화 이, 이런 게 훨씬 더 중요하다.
음. 네.
근데 우, 저희는 사실은 좀 더 실용적이어야 되고 사실은 정답을 맞추는 노력들을 해야 돼요.
네. 음.
그래서 틀리면 비난받아야죠.
네.
어, 그래서 반추하고 노력하고.
예.
예를 들어서 저는 예를 들어서 제가 집값 떨어진다는데 올랐어.
예.
그러면 틀렸잖아. 그럼 비난받아야 돼요. 당연히. 그걸 감수해야 되고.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그래도 근거는 제가 맞았어요.
어.
아니에요. 그건 의미가 없다고요.
그렇군요.
예.
예.
좀 다른 거죠. 그래서 애널리스트나 아니면 저희는 행동을 쉽게 말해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네.
이거는 근거보다도 결론이 조금 더 더 중요하다. 그래서 조심스러워야 돼요.
네.
그런 게 좀 있는 거죠.
좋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뭐 희망, 전망 여러 가지 것들을 커버했는데 그런 뭐 어쨌든 그 비난성 그런 댓글, 예를 들어서 아까 종교 있냐고 여쭤보셨는데 기우제 지내시는 거 아닙니까?
음. 음. <laughs>
고장난 시계, 저 댓글을 보니까요.
예,
저는 댓글에 대해서 답글을 드려요.
예.
그래서 어 우리 출연한 출연자에 대해서 비난하는 글이 있거나 그 욕은 지우고요.
예.
음 좀 비난하는 글이 있다면 항상 우리 출연하신 전문가의 근거와 그 전망을 판단하는 논리를 들으십시오라고 제가 댓글을 항상 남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댓글을 보게 되는데 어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는다라는 이야기나 인디언 기우제 지내듯이 떨어질 거라고 계속 얘기하면 언젠가 떨어질 때 떨어지는 거 아니겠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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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그런 식으로 댓글을 남기시는 분.
음.
그러니까 그게 그런 댓글 신경 안 쓰신다고는 하셨지만 어쨌든 그런 입장에 대해서 혹시 하고 싶으 해주실 말씀 없으세요?
음. 그러니까 오늘 이제 제가 댓글에 대한 변명보다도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그러니까 제가 전망하고 그리고 근거를 갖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어떤 방향성인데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아, 솔직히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드릴게요, 제가.
예.
어, 예를 들면 저는 세상을 투자로 봅니다.
예. 네.
투자로 봐요.
예.
집값이 계속 올라요.
네.
그러면 오른다고, 오른다고 얘기하고 오른다고 행동할 때 돈을 벌 수 있습니까? 아, 못 벌어요.
예.
대부분 부동산으로 뭔가 의미 있게 돈 번 사람들은 부동산 가격이 떨어졌을 때 샀거나, 그죠?
네. 예.
시장이 안 좋았을 때 샀기 때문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가 투자로 해서 예를 들어서 부를 얘기할 때, 쉽게 말해서 돈을 번다고 얘기할 때는 그런 변동성이 훨씬 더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집값은 계속 오릅니다라는 거는요, 전망이 아니에요.
음.
근데 결과로만 보면 마치 십억짜리 아파트가 이십억이 됐으니까 계속 오른 것 같거든요.
네.
그리고 맨날 그 그래프만 보여줘.
음.
차이가 맞췄대.
네.
아니에요. 그 과정 속에 변화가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네.
그 변화가 훨씬 더 중요하다.
네.
그런 입장에서 전 지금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렇죠?
예.
제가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보면 그동안은 그냥 확률이에요.
네. 네.
앞으로는 달라질 거라고 저는 예측하고는 있지, 있지만 예를 들어서 오십 대 오십이라고 해요.
예. 예.
집값이 떨어진다 오른다 확률이.
네.
근데 과거로 보니까 집값이 오른 기간이 컸잖아요.
그렇죠.
그럼 제 입장에서는 뭐가 더 유리합니까?
떨어진다고 오른다고 얘기하는 게 유리하죠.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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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훨씬 더 유리하죠. 그 맞출 확률이 높잖아요.
전망만 보면. 그렇죠. 예.
과거로만 봤을 때.
그렇죠. 예.
근데 제가 왜 빠진다고 얘기하느냐.
네.
물론 그거에 근거가 있고 제가 점, 예측하는 그 있지만 중요한 건 그런 시점이 훨씬 더 중요하다.
음. 네.
아, 아 이게 이해가 여러분들이 되실지 모르겠어요.
좋습니다.
약간 이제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뭐냐면 그러니까 훨씬 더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이해가 갑니다. 무슨 말씀인지.
예. 네.
예.
교수님만 이해하실까 봐 제가 두려워.
아, 다만, 다만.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제 전망이 바뀌진 않아.
음. 오케이.
그런데 그런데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분리되는 부분인데 어쨌든 제 전망은 그렇지만 제가 만약에 떨어진다고 했을 때가 훨씬 더 가치 있는 의견일 수 있다.
예. 예. 좋습니다.
네.
여기에 좀 날카로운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대로 전망이 결론적으로 맞았다면, 그 평가를 받으신다고 하셨으니까 떨어진다고 전망을 하셨어요.
네. 네. 음.
이십사 년 예를 들어서 사, 오월에 집값이 폭락한다라고 만약에 전망을 하셨단 말이에요.
음.
근데 실제 그때 폭락을 했어요.
음.
전망이 적중한 거죠.
네.
그랬다면 그때까지 집을 안 사시다가 사, 오월에 폭락하는 걸 보고 그때 뭐 투자나 내 집 마련 의사결정을 하신 분은 그러면은 말씀 잘 따라서 투자에 성공하신 결과라고 볼 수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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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떤 시점에 어, 하락할 수 있다, 폭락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전망해 주시는 것은 그런 의미가 있다고 판단 내려져요.
음. 그쵸, 그쵸.
다만 결론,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어, 또 그런 분, 부류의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제가 느끼는데, 이광수 대표님께서 폭락한다고 계속 했는데 결론적으로 폭락을 안 해서 나는 계속 집 살 기회를 놓치고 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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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부자가 될 기회를 놓치게 만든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고 계시거든요.
아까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왜냐면 만약에 폭락할 거라고 전망을 안 했으면 예를 들면 이십
네. 그럼 떨어졌잖아요, 집값이. 이 년도에 떨어졌잖아요.
예.
네.
이십이 년에 떨어졌고 그러니까 이, 예를 들어서 이십삼 년, 사 년 동안 음, 음, 네.
네. 네. 아니 그동안 근데 오른 게 예를 들어서 이십이 년 수준은 아, 이십일 년 수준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렇죠? 지금도 대부분은 뭐 전고점을 오른 아파트도 있지만 사실 대부분은 그 밑이거든요.
네. 예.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약간 그 교수님의 말 중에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아, 예, 말씀해 주십시오.
결론적이진 않아요. 지금 진행형이에요.
예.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집값 빠지면 또 저보고 뭐라고 하실 거예요?
진행형이니까. 예.
그럼 저 칭찬해 주실 겁니까?
음.
아니거든요.
네.
그분들 저 칭찬 안 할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전 그냥 제 주장하고 제 예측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행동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맞아요.
왜 행동의 비난을 저한테 하십니까?
예. 예.
행동은 제 의견을 듣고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그, 그래서 만약에 제가 집값이 떨어질 거라고 해서 제 의견은 명확합니다.
그렇죠. 예, 예.
집값이 떨어졌을 때 내 집 하자.
예.
내 집 마련하자. 이걸 주주장창 얘기 드렸고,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나, 내, 제 말 듣고 안 샀어.
예. 예. 네.
어떻게 책임질 거야? 그러면 제 말 끝까지 믿으세요.
어.
내년에 떨어질 거라고요.
네.
그러면 왜 지금 안 믿습니까? 그때는 믿고.
네.
그런데 그게 지금 시장의 변화 때문에 내 마음이 흔들리는 거냐면, 그러면은 좋은 투자자가 될 수 없다.
네. 오케이.
내 집 마련 잘할 수 없다.
네.
그러니까 바, 쉽게 말해서 이거는 그냥 기대값을 높이는 가장 단순한 행위이기도 해요.
음.
나의 예상치를 만약에 내가 미래를 예측을 안 되면 행동하는 입장에서는 시장이 이렇게 변동성이 클 때는 내 의견을 유지하는 게 어쩌면 맞을 수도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요, 무주택자분들이 가계대출을 엄청나게 일으켜서 집을 사고 있어요.
예. 예.
그럼 제가 이런 말을 합니다. 왜 집값이 빠졌을 때는 안 샀을까요? 그럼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네가 사지 말라며. 예?
예.
근데 지금은 왜, 왜 사세요? 제가 사지 말라고 하는데? 아니 왜 그때는 듣고 왜 그, 지금은 안 듣냐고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죠.
예.
그러니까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예.
그러니까 자꾸 변명을 대는 거예요. 제가 이걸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음.
그게 대중의 심리이기 때문에.
네.
전 그걸 비난하지 않아요. 그건 계속돼 왔기 때문에.
예. 음.
근데 전 그걸 이길 만한 자아가 그리고 제 확신이 있단 말이에요.
네. 예. 네.
그렇죠?
예.
확신이 없으면 그렇게 비난하는 게 흔들리지.
네.
전 그럴 마음이 없어요.
와.
예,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럼 그때는 믿고 왜 지금은 안 믿습니까?
음.
왜 그때는 너 때문에 안 샀어?
음.
근데 왜 지금은 왜 사시는 거예요?
네.
제 말 안 믿고. 그죠?
네네.
흥미롭죠?
네.
그리고 저는 일반론을 얘기하는 거예요. 제 의, 제가 사천만 국민이 제 얘기를 듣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많이 들어봤자 뭐 오십만 듣고 그중에서 한 사십만은 비난할 거고 오만이 들을 건데, 제 얘기 때문에 안 샀어라고 하는 게 과연 논리적으로 설득력이 있는 건가요?
네. 그러면 말씀 듣고 아 떨어질 때도 안 샀다가 지금도 말씀 듣고 여전히 안 샀어요.
<laughs> 예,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사는 사람 말고 그때는 지금 사는 분들은 말을 그때는 안 듣고 이번 그 지금은 안 듣는 형식이잖아요.
오. 네. 네.
들었다가 안 듣는.
네.
근데 그때도 안 듣고 지금도 안 듣고 예를 들면 내년까지 이광수 대표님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이십오 년 뭐 한 한 해 내내 그때까지 어 계속 기다리는 사람들, 그러면 정확히 이광수 대표님의 의견을 그냥 따르는 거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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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신뢰하고.
그쵸.
그런 분들이라고 하면 어떻게 말씀하시겠어요?
그러니까 기다리시라.
기다리셔라.
좋은 기회 온다. 대신 여러분들의 예산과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하지 않습니까?
좋은 기회 온다. 예. 음.
교수님 저희 막 세미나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리스트 만들어서 내 집 마련 준비하시라. 그래서 그 가격대가 오면 내 집 마련 하자.
네.
이 얘기를 드렸고 제 레포트로 해서 수차례 말씀드렸고 집은 언제 산다?
네. 그렇죠. 맞아요.
집값이 떨어질 때 산다. 이 얘기를 드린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사시면 된다 그때.
음.
믿어달라. 제 예측은 아직까지는 상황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네. 음. 네.
제 의견을 유지한다. 그런데 왜 제 의견은 유지하고 있는데 왜 그걸 받아들이는 분들은 달라지냐고요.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제 의견은 달라진 적이 없는데 이, 이러면 안 되죠.
흔들리는 거라고요. 예, 예, 예.
너, 너 작년에 집값 떨어진다 왜 지금 의견 바꿨어?
예.
근거가 있어? 근거도 없이 바꿨어? 그러면 시류에 편승하는 건데 그러면 욕할, 욕, 욕먹을, 욕먹어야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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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망을 바꿨다면.
그렇죠. 근데 근거도 없이 왔다면?
예. 예.
근데 제가 근거도 똑같고 원 이유도 똑같아요.
네.
그런데 시장만 변했을 뿐이에요.
네.
근데 저보고 너 때문에 집 못 샀어.
어.
집 올라서 나 열받아. 그건 아니라는 거죠.
예, 예.
근데 그러셔도 돼요. 그렇게 하세요.
예.
그래서 마음 풀린다면 상관없다.
예. 예. 예.
그런데 제가, 제가 변한 건 아니다.
네.
여러분들의 마음이 변한 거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군요. 예. 제가
근데 또 비난의 포인트는 있어요. 아까 처음으로 돌아가면 네가 그렇게 했는데 혼자는 샀어? 이러면 비난받아야지. 전 그러지 않는다.
네. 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이런 의견을 유지하면서 어떤 이익을 쟁, 갖는 게 없다.
<laughs> 예. 네.
예를 들어서 제가 부동, 한국, 서울 부동산을 숏쳐놨어요.
음. 예.
그럼 집값 빠질수록 제 이득이지. 그럼 계속 하락을 요구해.
그렇죠. 예.
전 그런 게 없어요.
예.
전혀. 어떤 분들이 이렇게 댓글 남겨. 집값 빠져서 돈 벌으려고 그러지. 어떻게 돈 벌입니까? 집값 빠져서? 어떻게 돈 벌어요? 저 집값 빠져서요. 이제 부르던 세미나도 안 불러. 기업에서. 건설회사가 주로, 주로 저 고객이었거든.
어.
집값 빠진다니까 안 불러요.
음.
은행 맨날 대출도 해준다고 제가 근거 이렇게 대고 하니까 은행에서 세미나 안 불러. 그래서 지금 벌이가 엄청 어렵다고요.
네.
예를 들면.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제 의견에 따라서 제 이해관계가 얽혀지지 않아요.
예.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그래서 집값 오른다는 분들은 가서 보니까 중개를 하고 있어.
네.
컨설팅을 해.
음.
그러면 집값이 오를수록 그 사람은 돈을 벌잖아요.
네.
그죠?
예.
전 이 관계가 아니에요.
그렇죠.
제가 가장 이해관계가 첨예한 건 제 의견이 정확하게 맞췄을 때가 제가 가장 좋은 겁니다.
네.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전 제 의견이 오르든지 내리든지 그 노력을 최대한 배가해요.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중개하는 분들이 나와서 건설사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나와서 얘기를 해. 집값이 오른다. 그럼 오르, 오르는 게 그분들 이익일 수 있잖아요.
네.
전 이거하고는 다르다 또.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집값이 떨어져서 내, 제가 뭔가를 이익을 얻는다?
네.
없습니다. 욕만 먹지.
네. 음. 그렇죠.
<laughs> 우리나라 집 가진 분들 성인들이 훨씬 더 많아요.
네.
그럼 확률적으로 집값이 오른다는 게 칭찬받을 확률이 높아.
음.
세미나도 많이 다니고 돈도 많이 벌고.
네. 예.
예, 제 이해관계가 심지어 제 전망에도 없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군요. 네.
예.
너무 좋습니다. 이해관계 없이 말씀해 주시는 분, 예, 그런 분이 이해관계가 있으면 예를 들면 증권사 소속이에요.
예. 예. 예.
그럼 주식 팔으라는 얘기를 안 하거든요. 증권사에 소속되어 있는 한.
못하죠.
맞잖아요.
힘들죠. 힘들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해관계를 떠나 있는 사람의 전망을 들으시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제가 애널리스트를 그만둔 여러 가지 원인 중에 그것도 중요해요.
누군가의 말을 들어야 된다면.
제 이해관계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랬더니 제가 뭐 시장을 얘기하면 꼭 회사에서 pressure도 있고 압박도 있고 주변에서 그렇다는 거죠.
네. 음.
왜냐하면 가격이 오르고 주가도 올라야 거래가 빈번하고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보니까 시장이 너무 안 좋아. 주식 팔아야 돼. 그런데도 그 얘기를 쉽게 못하는 구조지 않습니까?
그렇죠.
인지상정이라고 전 이해해요.
네.
그래서 전 그 이해관계를 철저하게 끊는다고요.
좋습니다.
제가 집값 빠져서 좋을 게 뭐가 있습니까?
음. 음.
없어요.
네.
오히려 올라오면 더 좋지.
네.
그럼 기업에서도 불러주고 컨설팅도 들어오고, 그죠?
예, 예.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뭐 본질적으로 제가 오엑스 퀴즈로서 던졌었던 그 질문들을 하나하나 지금 다시 돌아가고 있는 중인데 어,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예. 음. 음. 음.
근데 가볍게 끝날 주제부터 먼저 하고 이야기를 좀 드리면 좋을 텐데, 통계상 우리나라 어, 뭐 한국부동산원 통계라든지 통계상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셨었는데 어떤 문제가 있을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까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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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